그렇지! 아, 이번에 진짜 끝내죠? 이번에 진짜 끝내죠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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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번 거 좀 괜찮다. 어, 잠깐만, 어. <laughs> 아, 아, 이번에, 아, 이번에 좀 느낌 있었는데. 아, 갑자기 되게 더운데, 나 지금? <laughs> 이거 내가 진짜, 이거 내가 싸우고 있는 것 같아. 땀이 막 나는데, 이거? 영체? 영체가 뭔데요? 아까 누가 영체 얘기했던 것 같은데? 영혼? 같이 싸워주는 거? 얘 말고 또 소환할 수가 있다고? 아, 해파리를 받아요, 얘한테?
Oh, I know. Can you take this little one along with you?
이 아이를 데려가 주시겠어요? 오, 해파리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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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, 아직 안 불렀잖아. 해파리, 해파리. 해파리 어딨음? 해파리 어딨는데? 해파리 나온 거야? 아, 진짜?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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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안 돼! 아니, 왜 아까보다 더 세진 거 같냐, 얘? 뭔가 이상한데? 아니, 해파리가 국밥이네. 어? 해파리가 국밥이야. 해파리, 해파리 개 좋은데요? 해파리는 피도 안 달아. 해파리는 공격도 안 해, 얘가. 아, 하네? 안 돼! 아. 아니, 아니까, 해파리를 초반에 내가 소환을 안 해가지고, 그래서 죽은 거임, 이거. 그렇지! 이번에 끝내죠?
Well, thou art a passing skill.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.
어? <laughs> 아, 이번에 나야, 이번에 나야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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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푹찍, 푹찍! 그렇지! 아, 이번에 진짜 끝내죠?
Well, thou art a passing skill.
이번에 진짜 끝내죠?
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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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Foolish rest.
<laughs> 툭지! 아, 이번엔 진짜 끝내죠? 어? 이번엔 진짜! 자식아! 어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굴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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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내 해파리! 내 해파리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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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정! 아! 아! 아, 안 돼! 안 돼! 나 피가 없어! 나 피가 없어! 굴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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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Foolish ambitions to rest.
아니, 근데, 근데 솔직히 화는 잘 안 나요. 재밌어, 나는. 지금 되게 즐기는 중. 재밌어. 손가락이 좀 아플 뿐. <laughs> 재밌어. 아니, 혼자서 싸우면은 자신감이, 자신감이, 자신감이 떨어져서 안 돼. <laughs> 외롭단 말이야. 아, 몰랐어요. 아, 그러면은 앞, 앞으로 딸, 앞으로, 앞잡으로 해야겠다. 아야. 좋아, 좋아. 아야, 안 좋아. 어, 좋아. 앞잡. 앞잡.
Well, thou art of passing skill. Warrior blood must truly rise my veins. Tarnished.
어, 앞잡. 앞잡. 어, 어, 거의 다 왔어. 침착해, 침착해. 아, 잠깐만, 침착해, 침착해. 약 먹고. 천천히 하죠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독댐, 독댐. 독댐. 어? 어?
I shall remember thee,
깼어.
smoldering with thy mean in fear night.
깼다. <laughs> 아.
The hand.